어떤 분야에서 경험이 쌓이고 기술이 이렇게 쌓이게 된 사람을 놓고 보통 어, 저 사람은 뭐가 있다? 뭐가 있다고 표현합니까? 그렇습니다. know-how가 있다고들 얘기하죠. 자, know-how. know-how가 있다. 흔히 우리, 이거 뭐 거의 외래어로서 우리말이 된 말인데, 이때 know-how에 여기에 들어간 이 하이픈 하는 이 표시는, 그렇죠. 보통 이런 경우는 한 단어로 구성할 때, 한 단어 구성을 할 때 쓰는 하나의 기호, 약속이죠. 노하우를 우리말로 고치면 뭐가 될까요? 예? 비법 또는 뭐 비결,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어떤 분야에서 특별한 기술, 방법, 그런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는 이 노하우라는 기술적, 어떻게든 하겠다라고 하는 기술적 개념이 아니라 왜 그것을 해야 되는가라는 조금 더 뿌리 깊은 개념을 가지고 얘기하고자 합니다. 뭐가, 뭐가 될까요? Know why라는 개념입니다. 자, know why. Know why, 왜를 아는 것. 왜를 아는 것. 자, 왜를 아는 것의 힘입니다. 왜를 아는 것. 자, 이 know why를 know why 하면은 이제 근원, 우리말로 정리해보면 뭐 근원, 뭐 동기, 원인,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럴 텐데 know why라 그러면 이제 어, 편한 개념으로 가져가면 뿌리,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왜를 아는 것의 힘, know why의 힘과 영어 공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하는데 사례를 들어서요. Know, know why의 힘과 아, 영어 공부. 간단히 얘기해서요. 어, 영어 공부를 할 때 know why 개념까지, know why까지 들어간 영어 공부의 어떤 매력, 장점이 뭔가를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에, 우선 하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경우 있습니다. 에, pick up 하는 말인데요. 이렇게 음, 흔히 쓸 수 있는 얘기로, 그렇죠. Pick up the boy. Pick up the boy. 이렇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어순을 이렇게 바꿀 수 있죠. Pick the boy up. 이렇게 바꿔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소년이 이제 확인됐을 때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Pick him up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유사한 의미로 약간의 어순을 바뀐 형태로 Pick up him 하면은 감각적으로 어 이건 틀려. 이렇게 보통들 이거 좋죠, 이거 좋죠, 이거 좋습니다. 이건 안 된다. 이렇게 보통 감각적으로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일까? 왜? No why? 왜 그런 어, 어법이 부자연스럽고 무엇인가 안 된다는 느낌까지 만드는 것일까? 이런 것입니다. 이제 know why를 아는 것의 힘인데요. 자, 우선 이런 사례, 유사한 사례를 하나 더 한번 들어볼까요? 어, 예를 들어서 모자를 벗어라. 모자 벗어. 이런 표현에서 take off, take off the hat. 그 모자 벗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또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Take the hat off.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만약에 서로 상, 상대방과의 모자가 무엇인지 구체화돼서 지칭이 딱 되면은 뭐가 될까요? Take it off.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Take it off. Take it off. 오케이. 그런데 이 표현은 역시 take off it. 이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네 가지 유사한 표현에서, 표현에서, 자, 이거 좋다, 이거야. 이거 좋아. 이거 다 좋아. 이거는 안 돼. 이렇게 판단하는 근거가 뭘까 하는 것인데요. 우선 언어의 기본적인 틀로 이렇게 쓰여지는 뭐 사례가 있고, 이렇게 쓰여지는 뭐가 있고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현상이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언어를 이렇게 사용하니까 이런 현상이 있는데 이런 현상을 지배하는 어떤 뭐가 있을까? 규칙이 있겠다. 이 현상 속에는 규칙 또는 공식이 있겠다. 그래서 규칙 공식을 정리해서 이렇게들 보통 얘기하죠. 어떻게? 어, 타동사 다음에 명사 목적어 오고 부사가 오는 이런 구조 좋다 이래. 어, 좋아. 또 타동사 다음에 뭐 부사 오고 또 어떻게? 어, 명사 목적어 이렇게 어, 목적어니까 오른쪽. 명사 목적어를 이렇게 쓰는 거 어, 좋아. 좋다 이게. 타동사 다음에 대명사 목적어를 이렇게 쓰고 뒤에다가 부사를 놓는 이 구조 좋아. 그런데 타동사 놓고 부사를 앞에 놓고 그리고 대명사 목적어를 놓는 이 어순은 안 된다. 이렇게 정리한 이러한 공식, 이게 바로 문법 룰이 되겠습니다. 규칙, 공식, 룰이 되는데, 자, 이렇게 외워서 이게 정리가 됐다 이겁니다. 외워서 정리가 됐다. 이렇게 해도 자, 이 현상은 너무나 다양하고 많습니다. 뭐 수천 수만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이 현상을 지배하는 어떤 공통 룰을 하나 찾았더니 이게 문법 룰이 규칙이 됐습니다. 그런데 know-why를 아는 사람의 공부는 이것들이 왜, 왜 이렇게 되는가를 이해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될까 하는 데까지 공부가 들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아까 정리를 좀 했던데 요 문장과 이 문장이 같은 의미일까요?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이 문장을, 이 문장을 우리말로 한번 뉘앙스를 살려서 표현을 해보면은 Pick up the boy. 그 소년, 이 그 소년에 강한 스트레스가 있는 것입니다. 그 소년을 태워라. 그 소녀 말고, 그 할아버지, 다른 사람 말고 바로 그 소년이 포인트인 겁니다. 이것은 뭘까요? Pick the boy up. 태워와, 꼭 태워온다는 말에 강세가 있는 것이죠. 정확히 말하면 이 두 개는 다른 것입니다. 똑같진 않는 것이다. 거죠. 왜? 리듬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소리의 리듬이 다르다. 자, 이 규칙이 이렇게 있다. 그럼 이거하고 이것이 같다 다르다? 아니다. 이게 강조된 거고 이게 강조된 거다 말이지. 이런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러한 수많은 그 영어에 쓰여지는 현상들이 있고 그 현상을 지배하는 이런 규칙이 있었는데 이 규칙을 지배하고 있는 어떤 원리, 근본 이유는 무엇일까? 이렇게 찾아가 보니까 거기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영어의, 영어의 어떤 기본 리듬, 기본 소리 리듬이 뭐가 있냐? Back beat라는 리듬이 있다. Back beat. 어떻다? 이렇게 흘러가서 뒤쪽에다가, 뒤쪽에다가 아, 강세를 두는 이런 리듬이 있다는 것입니다. Backbeat의 리듬이 있다. 자, backbeat의 리듬이라 그러면 결국 여기가 강조되고, 여기가 강조되고, 여기가 강조되고, 여기가 강조될 텐데, 이 대명사 목적어란 어떤 겁니까, 이거? 대화자 상호간에 서로 아는 대상인데, 그 아는 대상에다가 비트를 둔다는 것이 모순이 돼서 틀리는 것입니다. 아하. 이 backbeat의 리듬이라고 하는 이 원인을 알게 되니까 이런 식의 많은 표현. 예를 들어서 나는 사랑한다 라는 말에서도 I love가 아니라 I love 해서 love의 backbeat의 리듬을 이렇게 살려나가야 되겠구나. 음, 어, 친구와 함께 이런 말도 with my friend, 친구와 함께라는 이런 표현에서도 이 말의 덩어리 일단에서 backbeat의 리듬을 살리면 with my friend, with my friend 하는 이런 영어적 생명력, 어쩌면 리듬에 어, 근접한 감각을 키울 수 있다.
자, 이 Back Beat은 또 왜 생겼을까? 왜, 왜를 한 단계 더 들어가는 것은 조금 깊어진데 다음 기회 있을 때는 거기까지 한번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영어를 하는데 어떻게든 이렇게 어떻게든 외워가지고 답을 이건 된다, 안 된다, 이건 된다 이렇게 외워서 하는 그냥 노하우적인 방법으로 마구 삼키듯이 공부하는 거 하고, 아, 그것의 이유라 이런 공통된 규칙이 있고 한 발 더 들어가서 음 이런 Back Beat의 리듬을 살리는 영어적 어떠한 생명력이 나오는 어, 리듬에서부터 이해를 하고 또 느끼고 있고 연습이 돼서 하나의 감각이 되어 있다면 훨씬 더 영어를 통제하는 힘이 강화될 것이다. 확신합니다. Know-why의 힘과 영어 공부의 어떤 동기부여 하는 것의 관계를 검토해 보았습니다.